저는 지금까지 골프를 치면서 거리가 평균 이상 나간 적은 있어도 막 많이 나갔다 한 적은 없었습니다. 제가 요새 다시 스피드를 높이고 있는데요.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 해요. 자, 우선 거리가 안 나간다 하시는 분들은 공통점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백스윙이 느려요. 백스윙이. 자, 그냥 백스윙을 빠르게 한다. 이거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접근을 해볼게요. 백스윙에서 바람 소리를 들어보는 거예요. 자, 만약에 손으로만 올려요. 바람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바람 소리를 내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은 손으로만 해서 바람 소리를 느껴보는 거고, 두 번째는 땅을 밟아서 큰 회전을 만들고 그로 인해서 바람 소리를 느껴보는 겁니다. 우리가 스피드를 많이 만들어내기 위해서 첫 번째, 이렇게 백스윙에서의 스피드가 필요해요. 두 번째는 상하체 분리예요. 만약에 다운스윙에서 상하체가 동시에 가요? 이러면 당연히 스피드가 날래야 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상하체 분리를 할 때는 간단하게 상체가 한 타임이 늦게 돌아야 되는데 클럽을 이렇게 잡아볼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꼬시고요. 한 번 더 꼬면서 왼발을 이렇게 밟아볼 거예요. 그러면 백스윙은 꼬이고 있는데 백스윙 방향에서 하체가 디뎌지면 하체는 약간의 풀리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서 상하체 분리 동작을 느껴볼 거예요. 하고 한 번 더 하면서 디뎌지는, 그럼 왼발에 밟혀요. 꼬임은 여기 있고, 이렇게 해서 꼬임의 에너지는 오른편에 계속 머물러 있게 하면서 왼발을 밟게 되면 이게 바로 큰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하나의 에너지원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체크 포인트. 꼬였잖아요. 꼬였다가 한 번 더 꼴 때 꼬자마자 바로 풀리면 안 돼요. 그냥 이 드릴을 할 때는 꼬고 한 번 더 꼴 때 계속 상체는 오른쪽 방향으로 돌고 있고 왼발이 디뎌지는 이 부분. 자, 그리고 왼발이 디뎌질 때는 이렇게 왼발이 뒤로 디뎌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어드레스 때 이 스탠스 라인과 동일한 선상으로 디뎌지게. 첫 번째는 클럽을 이렇게 몸 앞에다 두고 전체적인 몸을 느꼈다면, 두 번째는 클럽을 들고 더 꼬임 자체를 깊게 느껴보자라는 것이죠. 자, 이 느낌을 가질 때는 공은 안 쳐도 돼요. 백스윙하고 한 번 더 가면서 느끼는 이 느낌. 자, 지금 몸이 안 풀린 상태인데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지금 스피드를 올리는 관점에서는 우선 저는 max 스피드를 느껴보는, 간접적으로 체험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의 방향성과 관계없이 우선은 공을 세게 때려봐야 돼요. 빠르게 올리고 상하체 분리를 만들고 공을 세게 때려보면서 이 잠재적인 클럽의 스피드를 자꾸 높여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시즌 거의 막바지잖아요. 거의 끝났죠? 지금은 뭐다? 스피드를 높일 때다. 자, 한번 스피드를 높여서 이게 저의 문제예요. 스피드를 높여도 제 마음속에 아, 똑바로 쳐야지라는 약간의 그 티끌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스피드를 높여도 방향성이 이렇게 가요. 빗 맞아도 상관없다는 마음으로 쳐봐야 되는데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조금 더 정타는 안 났지만 스피드는 조금 더 올라갔어요. 지금 캐리가 266m가 나갔어요. 한마디로 이제 좀 백스핀이 많이 나오게 맞아서 거리가 좀 덜 갔는데 이런 움직임들을 느껴보면서 전반적인 스피드를 올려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더 늘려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가는 드릴을 할 때는 약간의 넘어가셔도 됩니다. 스윙 자체가. 자, 그 느낌으로. 자, 이 느낌. 자, 그리고 백스윙은 어떻게? 빠르게. 아, 살짝 느린 것 같은데 113? 아, 114. 특히나 이 스피드를 높일 때는 목표를 정해놓고 높이면 좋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116으로 정할게요. 그 목표를 도달하기 위해서 더 힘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보면서 하는 연습은 도움이 크게 됩니다. 빠르게. 하나. 자, 이런 느낌. 자, 116까지 삑사리가 나도 괜찮아 느낌으로. 지금 캐리로 267m가 나갔는데 좀 빗나가게끔 쳐야 되는데, 그래서 장타 선수들은 스매시 팩터를 1.3대까지 맞춰놓고 친다라고 해요. 그 정도까지 모든 걸 개방을 하는 거죠. 빗 맞아도 상관없어라는 생각으로. 스피드는 조금 올랐는데 공이 정확하게 맞았어요. 특히나 이 우리가 지면반력 이야기 하잖아요. 지면반력은 사실 비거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이지, 지면반력이 약하면 비거리가 안 나? 이건 아니에요. 한마디로 지면반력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렇게 상하체를 얼만큼 꼬임의 격차를 만들어내는가, 이게 엄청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 115! 백스윙 빠르게. 지금도 뭐 정타가 안 나서 그렇지 나쁘진 않았어요. 스피드는. 116 한번 찍고 끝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서든 내가 친다. 115. 비거리 트레이닝을 할 때 내가 max 스피드 대비 괜찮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3마일 이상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잠깐 쉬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왜냐하면 이 몸도 회복할 시간을 필요로 해요. 사실 이런 비거리 트레이닝은 한 번에 10개 정도 하면 좋아요. 그리고 잠깐 쉬고 이렇게 0점 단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0점 단위.
아, 115.5. 자, 이렇게 몸 풀리면서 저는 조금씩 조금씩 늘더라고요. 걸렸어. 이거 걸렸어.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쳐야 돼요. 정하고. 근데 오늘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었죠. 백스윙 빠르게. 그냥 빠르게 올리면 바람 소리가 안 나니 약간의 내가 어떻게 빠르게 올리면 바람 소리가 나는가. 그럼 분명히 오른발을 디뎌져서 하체부터 스타트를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한번 해보세요. 바람 소리를 내기 위해서 이 방법밖에 없고, 그리고 클럽을 가지고 제가 아까 공 칠 때 계속 시연을 했었던 그런 상하체 분리의 느낌. 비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비거리가 안 난다라고 고민만 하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포인트 꼭 적용을 시켜서 연습을 꾸준히 해보시고, 만약에 그래도 거리가 안 나잖아요. 그럼 제게 배우러 오시기 바랍니다.